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성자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을 위로해 드리기를 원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온갖 수모와 고통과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창에 찔리고 가시관으로 덮여 있습니다. 감사와 사랑을 받으셔야 할 예수님의 성심은 오늘도 모욕과 거부를 당하고 있나이다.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언제나 심한 모욕과 상처로 덮여있는 예수님의 거룩하온 성심이여, 불경과 교만은 예수님의 거룩하신 성심에 큰 고통을 드리고 있고, 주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받은 이들로부터 당하는 망각과 무관심과 무례와 능욕은 하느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해 드리고 있나이다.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하느님의 사랑을 저버린 인간의 불경과 배신을 보상하며 하느님의 마음을 풀어드리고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놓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드리기 위해 주님의 거룩하신 성체 앞으로 나왔사오니 모욕과 배반을 당하신 예수님의 성심은 위로를 받으소서. 죄인들의 회개와 구원을 청하며 기도하려 하오니 극심한 고통과 슬픔을 겪고 계신 거룩한 예수 성심은 위로를 받으소서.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저희가 모욕당하신 예수 성심을 위로해 드리기를 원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예수 성심을 공경하고자 다짐하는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시어 저희의 정성된 기도와 희생과 보속으로 상처받은 예수 성심께 작은 위로를 드리게 하소서. 저희 마음을 예수 성심께 일치시켜 주시어 예수 성심의 고통에 동참하며 상처받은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을 위로해 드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이십일 일 속옷까지도 내어 주시는 예수님은 위로를 받으소서. 예수님 만나기. 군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그분의 옷을 가져다가 네 몫으로 나누어 저마다 한 몫씩 차지하였다. 속옷도 가져갔는데 그것은 솔기가 없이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이것은 찢지 말고 누구 차지가 될지 제비를 뽑자 하고 말하였다.
그들이 제 옷을 저희끼리 나누어 가지고 제 속옷을 놓고서는 제비를 뽑았습니다. 하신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그래서 군사들이 그렇게 하였다. 예수님의 성심 마주하기. 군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그분의 옷을 가져다가 네 몫으로 나누어 저마다 한 몫씩 차지하였습니다. 속옷도 가져갔는데 그것은 솔기가 없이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이것은 찢지 말고 누구 차지가 될지 제비를 뽑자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들이 제 옷을 저희끼리 나누어 가지고 제 속옷을 놓고서는 제비를 뽑았습니다. 하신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군사들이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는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속옷까지도 내어 주시는 예수님. 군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예수님의 옷을 가져다가 네 몫으로 나누어 저마다 한 몫씩 차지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속옷을 놓고는 이것은 찢지 말고 누구 차지가 될지 제비를 뽑자 하며 제비를 뽑았습니다. 사형수들의 옷은 형을 집행한 병사들의 부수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시편에 미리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제 옷을 저희끼리 나누어 가지고 제 속옷을 놓고서는 제비를 뽑습니다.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를 재판에 걸어 네 속옷을 가지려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내주어라.
남의 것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의 탐욕은 막기 힘듭니다. 게다가 재판을 걸어서 내 것을 가지려고 할 때는 더더욱 힘들게 됩니다. 그가 재판에서 이겨서 내 것을 부당하게 취해도 그는 죄를 짓는 것이요. 그가 재판에서 져도 부당하게 재판을 제기한 것이니 죄를 짓는 것입니다. 결국 그와 나는 화해를 하거나 친교를 맺을 확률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속옷을 빼앗으려는 사람에게 그래, 겉옷도 필요할 테니 이것마저 가지고 가거라 라고 한다면 그는 자신의 탐욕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탐욕이 죄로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죄를 짓기는 쉽지 않습니다. 또한 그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그렇게 가져갔다 할지라도 내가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도 그렇게 당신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모든 것을 내주시며 하느님의 말씀을 모두 이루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속옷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은 위로를 받으소서. 십자가 위에서 고통당하시는 예수님, 손과 발은 못이 박히고 십자가에 달리시어 숨쉬기도 어려운 고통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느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희생 제사를 드리고 계시지만 병사들은 고통 속에 계신 예수님을 외면하고 예수님의 옷을 차지하기 위해 제비를 뽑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의 옷만 보였습니다. 겉옷을 가져가는 이들에게 속옷까지 내어주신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너를 재판에 걸어 네 속옷을 가지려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내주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십자가 위에서 몸소 보여주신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제 눈에는 하느님만 보여야 하고 저희 구원자이신 예수님만 보여야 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언제나 하느님의 구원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느님 눈에는 저만 보이고 제 눈에는 하느님만 보여야 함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아래의 병사들처럼 세상적인 것에만 관심을 기울이는 저를 바라보시며 상처를 받으신 예수님, 위로를 받으소서. 구원의 열매를 움켜잡지 않고 썩어 없어질 것들만 움켜잡는 저를 바라보시며 고통당하시는 예수님, 위로를 받으소서. 상처받으신 예수 성심 위로해 드리기. 십자가 위에서 모든 것을 내주시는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찬미와 영광을 받으셔야 할 우리 주님께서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리셨으니 어찌하면 좋습니까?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오늘도 제 욕심만 챙기고 있으니 어찌하면 좋습니까? 십자가 위에서 처절한 고통을 당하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십자가 위에 구원이 달렸지만 병사들은 알아차리지 못하고 예수님의 옷에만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그들이 제 옷을 저희끼리 나누어 가지고 제 속옷을 놓고서는 제비를 뽑았습니다. 라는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속옷까지 내어주시는 수모를 당하셨습니다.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않으시고 수모를 받은 대로 돌려주지 않으시며 겉옷을 가져가는 이들에게 속옷까지 내어주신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위로를 받으소서. 위로를 받으소서. 저희 구원을 위하여 옷 벗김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병사들은 최소한의 예의도 갖추지 않고 예수님의 옷을 벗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며 이제 그들 마음대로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가졌습니다. 고통 속에서 죽어가시는 예수님께 작은 위로도 드리지 않고 예수님의 옷을 서로 차지하기 위하여 제비를 뽑았습니다. 위로를 받으소서. 십자가 위에서도 자비를 베풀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위로를 받으소서. 하느님의 아드님께서 아무런 존중과 배려를 받지 못하셨는데 저는 존중과 배려를 받기를 원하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조롱과 수모를 받으셨는데 저는 명예와 섬김을 받기를 원하며 형제 자매들 위해 군림하였습니다. 제 모습이 병사들의 모습이고 제 모습이 조롱자들의 모습이었지만 저는 하느님의 일을 한다면서 섬김을 받으려 했고 의롭다면서 교만을 쏟아냈습니다. 죄 많은 저희 모습을 통해 상처받으신 예수님, 제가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회개합니다. 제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형제 자매들을 박해하는 것을 멈추고 형제 자매들 위해 군림하고 교만을 내뿜은 것을 멈추고자 합니다. 형제 자매들의 것을 탐내지 않고 형제 자매들의 모든 소유를 존중하며 회개의 삶을 살아가고자 하오니 저의 회개의 삶을 보시고 상처받으신 예수 성심은 위로를 받으소서.
나를 내어드림. 구원을 위한 예수님의 희생에 감사하지 않는 이들을 바라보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위로를 받으소서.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려 하지 않고 그저 눈에 보이는 옷을 차지하려는 이들을 바라보셔야만 하는 상처받으신 예수 성심은 위로를 받으소서. 늘 주님의 십자가 아래에 있지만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 것들만을 바라보는 저를 통해 상처받으신 예수님, 눈에 보이는 것들만 움켜잡으려 하고 하느님 나라에는 관심 없는 저를 바라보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위로를 받으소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느님께 당신 몸을 바쳐 구원의 희생 제사를 바치셨지만 예수님 앞에 있는 이들은 예수님께 작은 위로도 되지 못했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동정해 주지도 않았습니다. 함께 거룩한 전례에 참여하면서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형제 자매들을 바라보며 제 모습을 보여주려 하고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한다고 하면서도 제 이익과 편안함을 먼저 추구하는 저를 바라보고 계신 예수님, 위로를 받으소서. 저희 손은 예수님의 옷을 놓고 제비를 뽑던 병사의 손이었고 제 마음은 탐욕에 가득 찬 강도의 그것이었습니다. 위로를 받으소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며 십자가 위에서도 자비와 용서만을 베풀고 계신 예수님, 제가 오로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찬미와 영광을 드리고 움켜잡은 손을 활짝 펴고 형제 자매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내어주고자 하나이다. 형제 자매들의 영적 선익을 먼저 추구하는 회개의 삶을 살아가고자 하나이다. 저의 작은 변화를 보시고 상처받으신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작은 위로를 받으소서.